저 빙하님 방송 처음이라 잘 부탁드려요. 하유라고 <laughs> 불러주세요. 성이 빙이에요. 성이 글레이시아. <laughs> 맞아, 나 유튜브 자동 번역 못해요. 왠 줄 알아요? 빙하유라고 얘기하는 순간 glacier oil? Glacier oil 돼요. 저 파파고 번역 빙하유 하잖아요.
마크 서버나 그런 그 단체 서버는 안 들어가잖아요.
Glacier oil 돼요, 저. <laughs> 아니, 애초에 빙하에 오일이 있어? 얘들아, 나 잘 몰라서 그러는데. 빙하 안에 석유층이라도 있나 보죠. 그런가? 나 지구과학 분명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북극 빙하 아래에 유전이 있을 수도 있죠. 유선이 있을 수도 있. 그치, 요즘 제가 또 ASMR 하면서
이제 선딜도 없이 훅 들어오네 키키키윽.
여기서 한마디 더 하면 날아갈 것 같아서 닥치고 있을게요. <laughs>